안녕하세요. 지민리의 Daily Doodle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랜만에 유튜브에 왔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매일매일 하겠다고 약속은 했는데 작심삼일이 된 것 같죠? 다시 한번 작심삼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진행하고 있는 라디오 방송 프로그램 하는 중에 카카오톡으로 청취자들께서 계속 메시지를 보내주시거든요. 그런데 연초에 한 분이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계획은 세우는데 자꾸 작심삼일로 끝나버리는 일이 너무 많아서 올해는 작심삼일을 삼 일씩 계속 새로 계획을 세우고 또 세우고 또 세우고 그렇게 해서 한 해 가보겠다. 그게 계획이라는 말씀을 보내주셨는데요. 진짜 좋은 계획 같죠? 오늘은 한국어에 관한 이야기를 잠깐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우리말을 쓰고 있으면서도 헷갈리는 거 참 많죠. 예전에는 그냥 말로 하면 되니까, 전화로 하면 되니까 그렇게 뭘 틀리게 말해도 표가 나지 않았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누가 전화 통화해요? 남한테 전화 거는 것도 가끔은 미안할 때가 있는데요. 일단은 카카오톡 먼저 보내고 전화해도 되겠냐 뭐 이런 식으로 전화해야 되는 그런 세상입니다. 그래서 뭐든지 글씨로 써야 되는 세상인데요. 그래서 말로 할 때는 몰랐는데 글씨로 쓰고 나니까 맞춤법도 틀리고 띄어쓰기는 너무 어렵고요. 네, 그렇게 틀리는 경우를 우리가 발견하게 되죠. 오늘은 그 중에 첫 번째 얘기입니다. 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님이요. 님. 한국어에서 어떤 사람을 높이기 위해서 직책 뒤에 또 이름 뒤에 붙이는 말입니다. 님. 상대를 존대하는 의미를 가지고 쓰죠. 어른한테 쓰니까요. 어른이 아이에게 누구 님 이렇게 말은 하지 않잖아요. 또 사회생활을 하면서는 나보다 좀 서열이 위에 있는 사람에게 반드시 사용해야 되는 호칭이 바로 님입니다. 님이라고도 하고 임이라고도 하죠. 임의 침묵, 한용운의 시가 있으니까요. 하여튼 오늘은 이 임, 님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일단 띄어쓰기 먼저요. 직책이나 직업 뒤에 님을 붙일 수 있죠. 그럴 때는 붙여서 씁니다. 선생님, 스님, 목사님, 신부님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사람 이름 뒤에 님을 쓰면 사람 이름 띄고 님을 써야 맞습니다. 사람 이름 뒤에 붙여서 님을 쓰면 컴퓨터에서 쓰면 빨간색으로 아래 줄이 쳐져요. 틀렸다는 거죠. 철수 띄고 님, 영희 띄고 님 이렇게 써야 맞습니다. 다시요. 직업이나 직책이나 또 성인, 옛날 성인들, 또 신격화된 인물들 뒤에 님을 쓸 때는 붙였습니다. 사장 띄고 님 아니고 사장이란 직위에 님을 붙여서 사장님 이렇게 붙여서 쓰죠. 사장님, 회장님, 선생님, 공자님, 맹자님, 예수님, 하나님, 부처님, 성모님 다 붙여서 씁니다. 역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목사님, 신부님, 스님 다 붙여서 쓰죠. 그런데 이런 직위나 신분이나 뭐 이런 데 쓰는 님 말고요. 사람한테 누구님, 누구님 하는 게 좀 어색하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인터넷에서 상대방을 지칭하는 대명사로 언젠가부터 이 님이 쓰이기 시작했는데요. 인터넷이 생기면서 생긴 말이 바로 님입니다. 그런데 옛날에 조선시대 이럴 때는 사람 간의 님이라고 부르잖아요. 그건 아랫사람들이 윗분들 부를 때 그렇게 불렀습니다. 마님 준비됐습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마님, 대감님, 영감마님, 원님 이렇게 아랫사람들이 윗분들을 부르는 말이었죠. 서로 동등한 입장에서는 만약에 대감끼리 누구 대감님, 누구 대감님 이렇게 부르지 않았습니다. 김대감 그러지 않으셨나? 허허허, 이대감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불렀죠. 서로 부를 때는 님자를 붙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님자 붙이지 않으면 아, 저 사람 왜 이래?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는데요. 상하 관계일 때만 붙이는 호칭이 바로 님이었습니다. 공주님, 왕비님, 임금님, 원님, 대감님, 영감님, 마님 이렇게요. 상하 관계에서 하, 아랫사람들이 모시는 사람, 상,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에게 부르는 말이 바로 님이었다는 거죠. 그럼 도대체 언제부터 이 님이란 말을 쓰게 됐느냐? 때는 바야흐로 천구백팔십이 년. 한국에 서울의 종로 세운상가 있죠? 컴퓨터 가게들이 들어섰는데요. 그 컴퓨터 프로그램에 누가 입장하셨습니다. 뭐 이런 거 예전에 있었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받침이 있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들어오면 예를 들어서 김상철이 입장하셨습니다. 받침이 있으니까 이자가 들어가죠. 그런데 김철수가 입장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가 아니라 또 가자를 써야 됩니다. 사람 이름 끝 글자에 받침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은이나 는 혹은 이나 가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해 줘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컴퓨터 프로그램에도 아무개 이 하고 괄호하고 가 이렇게 쓰게 된 겁니다. 불편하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생각을 했는데요. 그 어떤 사람은 그 당시에 고등학생이었대요. 그렇게 하지 말고 모든 사람 이름에 님자를 붙이면 어떻겠느냐 그렇게 제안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김상철 님이, 김철수 님이 이렇게 이름이 받침으로 끝나든지 안 끝나든지 간에 님자 쓰면 다 똑같이 님이만 하면 되죠. 님이 혹은 님은. 이하고 가 사이에서 고민 안 해도 되고 은하고 는 사이에서 고민을 안 해도 되는 그런 아주 획기적인 생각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인터넷상에서 사람을 누구님, 누구님 이렇게 한 거죠. 그때는 그게 참 획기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님 하고 부르는 게 컴퓨터 바깥으로 나온 거죠. 오프라인에서도 사람을 부를 때 누구님 이렇게 부르게 된 거죠. 한국에서는 직장에서도 누구님, 누구님 이렇게 부르는 문화가 생겼다고 하는데요. 저는 미국에 살면서 누구님, 누구님 이렇게 불러보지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방송을 시작하면서 방송국 지침이요. 카톡을 하면서 청취자들을 부를 때 호칭을 님으로 하는 게 그게 통례입니다. 근데 처음에 그게 왜 그렇게 어색했는지 님 안 쓰면 안 될까요? 물어봤죠. 그랬더니 그럼 뭘 쓰시려고요? 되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누구씨 누구씨 이렇게 부르면 되지 않나요? 라고 다시 물었죠. 사람 이름 뒤에 붙이는 조사가 우리말로는 씨니까요. 그랬더니 아니 상대방 나이도 모르는데 누구씨 그러면 건방져 보여서 안 된다는 대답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어색하지만 누구님 누구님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요. 이제는 뭐 몇 년을 매일 쓰니까 어색한 감이 다 없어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쓰는데 주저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숙희 씨, 경희 씨, 태광 씨, 원재 씨 이렇게 부르면 여러분 기분 좀 상할 것 같으세요? 원래는 그게 맞는 말인데 문화에 휩쓸려서 쓰게 된 말, 마님, 원님, 대감님, 영감님 이렇게 상하관계에서만 쓰던 말 님. 이제는 어색한 마음 없이 써야 되는데요. 가끔 그런 생각이 드는 건 어쩔 수가 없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국에서는 물론이거니와 미국에 살아도 외국에 살아도 한국 사람 사이에서는 꼭 붙여야 기분 나쁘지 않은 호칭, 님에 관한 이야기 해봤습니다. 입춘 지난 지가 며칠 됐는데요. 봄이 저기 오고 있다는 얘기겠죠? 뉴욕엔 지난주에 폭설이 내렸고요. 다음 주에는 아주 아주 추워질 거라는 예보가 있습니다. 그래도 봄이 저기 오고 있으니까 이 추위 잘 이겨낼 것 같은데요. 안전하고 건강하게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지민리의 Daily Doodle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